네, 안녕하세요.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께서도 시술 후에 굉장히 만족해서 귀가하셨던 케이스십니다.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 보시면은 위에 3분의 1 그리고 중간 3분의 1이 좀 뒤로 누워 있어서 정면에서 좀 잘 안 보이는 느낌이 있으십니다. 그리고 또한 귓볼 부분만 정면에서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귀의 그 밸런스 자체가 위로 가면서 조금 빈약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, 귓바퀴를 세우면서 접힌 귀를 세우면서 동시에 정면에서 조금 더 잘 보이도록 중간 3분의 1, 위에 3분의 1을 조금만 키웠습니다. 양쪽에 들어간 양은 3.5 정도씩 양쪽 합쳐서 한 7cc 정도가 들어가셨고요. 워낙 또 예쁘고 또 동안이신 분이셔서 전체적으로 이제 얼굴을 보여드리긴 좀 어렵고 또 지금 리쥬란도 하셔서 멍도 조금 들고 그러셨지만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더 어려 보이고 더 이렇게 귀여워 보이고 좀 더 얼굴이 작아 보이는 좋은 효과를 누리셨던 분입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귀필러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대한민국에서 귀필러 제일 잘하는 허선영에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. 저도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해주세요. 네.